보고 싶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. 김대규. 기억이 떠올라 희미하게 그려지는 얼굴이라도 내 생에 끝나는 날까지 단 한 번이라도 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 잊은 지 오래지만 그래도 살아가노라면 영상처럼 떠오르는 내 곁에서 맴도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이면 발자국 자국마다 새겨지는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고 싶어 어두운 창가에 몸을 내밀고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로 그대 음성 들으려 합니다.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. 잊혀질만 하면 떠오르는 한 사람. 마치 끊어지지 않는 밧줄처럼 영원히 사랑해야 될 한 사람인데 떠나버린 그 사람을 보고 싶어하는 내가 여기 우뚝 서 있습니다. 살아가노라면 너무나 가슴이 아파 두 눈이 멀어지는 고통 속에 미치도록 보고 싶어하는 그런 한 사람이 있습니다. 추억을 먹고 그냥 떠나버린 사람이 오늘은 왠지 더 많은 그리움이 되어 그 사람 보고 싶음에 나를 더욱더 사무치게 물들이는 밤입니다. 보고 싶습니다. 너무나 보고 싶습니다. 차라리 내 영혼마저 죽어 그 사람에게 갈 수 있다면 나는 그렇게라도 날아가고 싶습니다.